안녕하십니까, 새터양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말벌을 잡기 위해서 아, 봉장을 나왔습니다. 오늘 한 뭐 한 이틀 동안 봉장을 안 왔더니, 봉장을 비워놨더니 말벌이 버글버글합니다. 우리 저희 봉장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방이 참나무 숲으로 싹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요. 이 산에 가면 말벌이 버글버글합니다. 진짜 얼마나 많은지. 전에는 삼 년 전에는 제가 여기서 말벌을 아, 한 가마니 이상 잡았습니다. 좌우지간 그렇게 많이 말벌이 버글버글해요. 근데 다른 건 다 좋은데 이렇게 말벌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말벌 종류만 해도 지금 제가 확인한 것만 해도 일곱 종류가 됩니다. 일곱 종류. 아, 장수 말벌도 더러 오기도 하고, 지금 또 장수 말벌보다 조금 작은 말벌이 있어요. 그렇게 장수 말벌처럼 생겼는데, 예, 중간 그 장수 말벌이 있고, 그 다음에 장수 말벌하고 덩치는 거의 비슷한데 머리는 조금 작고 꽁무니가 시커먼 그런 말벌이 또 있어요. 걔네들은 이제 꿀벌을 별로 채가지는 않습니다. 꿀벌, 꿀벌한테는 별로 그 피해가 없는데, 좌우지간 뭐 그 말벌도 상당히 뭐 많이 지금 날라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털보 말벌, 털보 말벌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털보 말벌도 조금 큰 거, 우리나라 재래종 그 토종 말벌이죠. 말벌도 그런 것도 오고, 또 아시다시피 이제 검은등 말벌이 제일 많습니다. 검은등 말벌은 뭐 조그만 놈이든 큰 놈이든 뭐 벌통 앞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벌을 계속 채가기도 하고, 그 제일 개체수가 제일 많은 게 검은등 말벌이에요. 제일 문제가 그 검은등 말벌이 제일 문제입니다. 장수 말벌도 문제지만 장수 말벌은 그렇게 개체수가 많지 않은데, 장수 말벌은 또 이제 저 끈끈이, 쥐 끈끈이 붙여놓으면 또 걔네들은 에, 이 끈끈이 몇 마리 잡아다가 이제 발로 밟아서 끈끈이에다가 이제 산채로 이렇게 붙여놓으면 잘 붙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장수 말벌은 또 그물, 또 이제 말벌 방지만 그물 치면 또 피해가 적고요. 근데 이제 검은등 말벌이 제일 문제죠. 예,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과거에는 어떤 지역에는 이제 땅벌 같은 것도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뭐 땅벌이 거의 없고요. 오늘 몇 마리가 보이긴 하네요. 땅벌도 있고. 그런데 거의 지금 뭐 검은등 말벌이 제일 문제입니다.
아, 요거는 싸이메트라고 토양 살충제입니다. 작년에 제가 작년 일 년 전에 작년 동영상을 보시면 제가 세계 최초로, 국내 최초로 제가 싸이메트를 이용해서 토양 살충제를 이용해서 말벌을 퇴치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이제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토양 살충제는 그래도 효과가 좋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작년에 이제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는 그 말벌집도 이렇게 가져서 보여드리고, 그 토양 살충제가 어떤 원리로 해서 죽는다는 거, 그걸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이 토양 살충제는 아, 농사 짓는 분들이 <clears throat> 밭에 이제 그 고구마나 감자 이런 걸 이제 뿌리, 뿌리 식물 이제 그 채, 뿌리 채소를 심을 때 미리 이제 노타리 칠 때 그 저기 고자리나 또 굼벵이 같은 그런 벌레들이 이제 뿌리를 그 고구마나 감자 뿌리를 파먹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흙 속에 노타리 치기 전에 미리 이제 그 이, 이걸 살포합니다. 살포하고서 노타리 치고 그 이제 비닐을 덮어가지고 그 이제 거기서 비닐을 덮게 되면요, 그 가스가 발생해요. 이게 가스가, 가스로 죽는 겁니다. 이게 사실 알고 보면. 제가 이제 왜 이 토양 살충제를 제가 얘기를 했었냐면요. 아, 제가 그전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존에 이제 쓰던 그 살충제 약들이 있죠. 그 약들을 제가 이제 다 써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농약들은 살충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물론 살, 살충제이긴 하지만, 그건 이제 그, 그 저기 이제 설탕물이나 꿀 같은 거하고 배합해서 이렇게 묻히게 돼, 묻혀서 이제 등허리에다 묻히거나 엉덩이에다 묻히게 되면, 묻혀서 날리면 걔네들이 바로 집으로 들어가질 않아요. 그 근처 요런 데 나무에 일단 묻혀놓고 날리면 요런 데 가서 그런 나무에 앉아요. 요 꿀벌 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채, 한 마리 채가면은 바로 날라서 집으로 가는 게 아니고 요 근처 나무로 갑니다. 처음에는 가가지고 머리하고 다리를 똑 떼내버려요. 얘네. 그래서 가슴살만 자근자근 씹어서 부드럽게 경단을 만들어서 자기 집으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약을 묻히게 되면요, 얘네들이 바로 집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이 근처 나무에 앉아서 몸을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날개도 닦고 엉덩이도 닦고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몸에 묻은 이물질을 닦아냅니다. 닦아내면 또 핥아 먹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죽는 겁니다. 자기 집에 못 가고 근처에서 죽게 되면은 이런 거 이제 살충제 이런 거 농약을 이제 그 제가 이제 어떤 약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런 살충제를 그 꿀이나 설탕에 묻혀서 날리면 근처 먼데 못 가서 죽고 떨어지잖아요. 그럼 꿀벌이 그, 그 단 냄새를 맡고 가서 또 핥아먹고 자기 벌통에서 벌이 피해가 큽니다.
근처에 떨어져 죽으면 벌들이 가서 그것도 먹기도 하고, 여기서 약을 묻힐 때 한 방울도 안 떨어뜨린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더러 이제 떨어뜨리기도 하죠. 그 묻힌, 묻은 걸. 그러면 또 꿀벌이 와서 그걸 먹고 죽기도 하고, 이러니까 별로 그렇게 뭐 권해, 권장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서 이제 이거 싸이메트를 제가 써봤습니다. 싸이매트는 사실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좀 덜어, 제가 이제 싸이매트는 개미가 참 잘 잡혀요. 이게 개미가. 개미 소굴 있죠. 벌통 밑에 소문. 그러면 개미 이거 개미 집에다가 이 싸이매트를 조금 위에 땅을 파고서 개미 집에다 이 싸이매트를 조금 안에다 놓놓고 비닐로 덮어놓고 돌멩이 눌러놓으면 그 개미는 전멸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루가 이렇게 덜어 떨어져도 이런 데 떨어져도 벌한테 피해는 없어요. 사실은. 이게 이제 이게는 이, 이게 가루가 아니고 가루 형태가 아니고, 어떤 분들은 다 가루가 날린다고, 이게 가루 안 날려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입자가 굵습니다. 굵어. 물론 이제 마스크를 쓰면 좋죠. 마스크를 쓰고 하면 좋은데, 야외에서는 이렇게, 예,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써보니까 별로 지장은 없는데, 어쨌든 뭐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요거 잡는 방법을 제가 이제 잡아서 하는 방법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거 검은등 말벌을 한 마리 날가 채웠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은, 예, 한 마리 채웠어요. 이렇게 놓고요. 이 집게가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이렇게 누르고요. 이렇게 잡아, 움직이지 못하게 누르고 머리를 잡습니다. 머리를 머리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면요. 뒤집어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걸 꺾어진 데를 갖다가 이렇게 잡습니다. 허리 부분을, 자, 허리 부분을 이렇게 잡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이제 뒷다리, 요 가시 부분, 중간에 가시 부분, 요걸 절단합니다. 이렇게 뒤, 뒤, 뒷다리만, 날개를 자르지 않게 조심하고요. 예, 이렇게 뒷다리만, 뒷다리만 이렇게 자릅니다. 예. 그런 다음에 요거 이제 순간접착제입니다. 순간접착제. 예. 이 순간접착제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 엉덩이 부분에다 이렇게 살짝 바릅니다. 예, 발랐죠? 예, 이렇게 바릅니다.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싸이메트입니다. 예. 살짝 찍어요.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집니다, 절대. 예. 하루 종일 안 떨어져요. 지가 뛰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뒷다리가 잘렸기 때문에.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날립니다. 이렇게 날리면 날아갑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자기 집으로 가기, 가기도 하는데, 어떤 놈은 이제 그 궁뎅이나 묻혀가지고 어떨 때 보면, 이렇게 잡다 보면 묻혀갖고 날아다녀요. 그리고 또 다리가 네 개니까, 네 개니까 이제 채가, 이렇게 또 벌을 채가서 자기 집으로 가져갑니다. 가져가가지고 자기 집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이제 냄새로, 냄새가 고약하거든요. 그 냄새로 이제 죽이는 건데, 제가 이제 왜 이걸 제가 개발하게 된 그 동기를 한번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가 원래는 이제 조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봉뿐만 아니라 새를 집에서 많이 새 농장도 했었고, 과거에 또 새를 지금도 현재도 새를 많이 기르고 있어요. 그 새라는 거는 애완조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잉꼬, 금마저, 십자매 뭐 아시다시피 뭐 금계 뭐 이런 건 이제 애완조류, 제가 그런 거를 이제 취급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사업을 그 전에 이제 그런 사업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새장 안에다가, 새장은 이제 위에 있습니다. 땅, 이 새, 저희 막사가 따로 있어요. 새, 새 막사가. 그 새 막사 그 창고에 거기다가 이제 새를 기르고 있는데, 진드기가 그 요맘때 되면 그 사료 진드기라고 있습니다. 이 벌통에 이런 진드기가 아니고 사료를 파먹는 그 진드기가 있는데, 그 여름만 되면 바글바글해요. 바닥에 사료가루 뭐 좁쌀 사료 이런 거 떨어지니까 그거 파먹느라고 먼지만 한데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바글바글한데 몸에 묻으면 가렵고 이렇게 그 건드리면 이런 데 기어다니면 가렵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진드기를 잡으려고 제가 뭐 그 저기 에프킬라 뭐 개미 잡는 거 뭐 이런 거 막 뿌려대죠. 그거 잡으려고. 안 죽어요. 아니, 에프킬라를 뿌려도 안 죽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살충제 농약을 또 뿌려봤어요. 안 죽어요. 웬만하면 안 죽어요. 오직하면 제가 그 저기 동물들 그 저기 동물약품 가서 디디디 같은 거 있어요. 이 잡을 때 이렇게 동물들 이제 이렇게 가루약 하얀 거, 예, 그것도 뿌려봤어요. 안 죽어요. 진드기라는 놈이 이렇게 독합니다. 그래서 진드기라고 그럽니다. 이게. 예? 오직하면 진드기라 했습니까? 이 벌통 안에 그 진드기도 지긋지긋하게 안 죽는 게 진드기예요. 진드기는 잡기가 사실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진드기를 잡기 위해서 하도 안 잡히니까 이 토양 살충제, 이 싸이메트라는 걸 농약방에서 우연히 사다가 바닥에다 뿌려봤어요. 뿌렸는데 그 이튿날 가보니까 어머, 새장 안에 새가 다 죽은 겁니다. 이 가스 냄새로 다 죽은 거예요, 새장 안에.
아니, 이렇게 독할 수가. 이거 사람이 냄새 맡으면 머리도 지근지근 아프고요. 굉장히 독합니다. 이게 냄새 자체가. 이 냄새로 죽이는 거예요. 냄새로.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 말벌이 엉덩이에 조금 묻혀갖고 들어갔으면 이제 저녁 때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말벌이 들어가면 이제 엉덩이에 묻은 게 있어요. 안 떨어지고. 그게 이제 한두 마리 같은 물건데 여러 마리가 한 뭐 십여 마리가 이제 들어가서 벌통 안에 있다 치면 안에 그 애벌레, 알 이런 게 전부 다 사멸을 합니다. 말벌이라는 건요, 벌통 안에 그 애벌레 같은 거 또 이제 자기 그 알이나 이런 게 죽으면요, 안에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썩어요. 냄새가 허약하죠. 그럼 말벌이 거기서 살 수가 없어요. 다 도망가 버려요. 그 벌통을 떠나요. 그럼 멀, 말벌은 벌통이 있기 때문에 그 애벌레를 먹여 살리려고, 애벌레가 육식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애벌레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얘네들을 잡아가는 건데, 벌집 자체가 없어지고 와해가 돼버리면 얘네들 잡으러 안 옵니다. 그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그 장수말벌이 제일 타격이 커요. 장수말벌 같은 경우는 땅속에 있잖아요. 땅속에 완전 밀폐되어 있죠. 그러면 이걸 묻혀갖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땅속 안에는 이 냄새로 가득 찹니다. 땅속 안에. 장수말벌이 도저히 살 수가 없어요. 그 안에서는. 다 도망가 버리죠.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 싸이메트 토양 살충제를 제가 소개해 드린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말벌도 잡아봤고, 예, 이제 약도 이제 묻혀서 해봤는데 또 한 마리가 왔네요, 여기. 예, 또 하나 잡았습니다, 이렇게. 예, 또 하나 <laughs> 약을 묻혀야 되겠네요. 약 묻혀서 날려야 되겠네요. 예, 하여튼 뭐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새터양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